인간 소통의 진화, 뇌파로 대화하는 시대가 온다. 인간은 태초부터 서로 소통하려는 욕망으로 문명을 발전시켜왔다. 처음에는 직접 만나 말하거나 손짓과 표정으로 의사를 전달했다. 하지만 사람 간의 거리가 멀어지자 새로운 방법들이 등장했다. 편지는 손으로 쓴 글을 전달해주는 방식으로 수백 년 동안 주요한 소통 수단이었다. 19세기에는 전보와 모스 부호가 등장하면서 사람들은 단어 대신 점과 선을 조합한 신호로 메시지를 보낼 수 있게 되었다. 이 방식은 빠르고 간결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이후 인류는 전화기의 발명을 통해 실시간으로 소리를 전달할 수 있게 되었고, 20세기 말에는 핸드폰과 문자 메시지, SMS, 그리고 21세기에는 스마트폰과 영상통화 기술로 더욱 자유롭고 다채로운 방식의 소통이 가능해졌다. 지금 우리는 목소리, 글자, 표정, 이미지까지 한꺼번에 전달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 그러다 인류는 획기적인 발명, 전화기를 통해 실시간 음성 소통의 시대를 열었다. 그 뒤를 이어 핸드폰, 그리고 스마트폰의 등장은 문자, 사진, 영상, 그리고 화상통화까지 가능케 하며 인간 소통을 시공간의 제약에서 해방시켰다. 옛날 사람들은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TV나 스마트폰의 사용을 상상이나 했을까요? 하지만 이 모든 진화는 단지 시작에 불과했다. 미래의 소통은 말없이 마음이 통하는 시대. 다가오는 미래에는 인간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된다. AI 기반의 신경칩이 뇌에 이식되어 뇌파의 신호를 그대로 주고받는 시대가 열리고 있다. 말이나 글 없이 생각만으로 의사를 전달하고 감정을 실시간으로 교환하는 것. 영화에서만 가능할 것 같던 이 일은 이미 일부 실험실에서 현실화되고 있다. 뇌와 AI가 연결되어 생각만으로 메시지를 보내고 의식을 공유하며 마치 텔레파시처럼 연결되는 이 기술은 단순한 소통을 넘어서 인간의 존재 방식을 바꾸고 있다. 우리는 지금 상상을 현실로 바꾸는 문명의 다음 단계에 서 있는 것이다. 놀라운 전환점에 선 인류. 이제는 질문이 바뀌고 있다. 어떻게 말할까? 가 아니라 말이 필요할까? 기술은 인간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엔 소통이 있다. 앞으로 인간은 어떤 방식으로 연결될까? 그리고 우리는 그 속에서 어떤 인간으로 남을 수 있을까? 지금 그 경이로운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 하지만 이 모든 진보조차도 이제는 과거가 될지도 모른다. 다가오는 미래는 생각만으로 연결되는 세상이다.
지금 과학자들과 기술자들은 말하지 않고도 생각을 주고받을 수 있는 기술, 즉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의 실현을 위해 뛰고 있다. 그 중심에 있는 기술이 바로 AI 기반 신경칩 삽입이다. 대표적인 예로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 프로젝트는 인간의 뇌에 직경 1mm도 되지 않는 초소형 칩을 삽입해 뇌파를 실시간으로 해석하고 그 정보를 디지털 신호로 바꾸는 기술을 개발 중이다. 이 기술을 통해 마비 환자가 생각만으로 컴퓨터를 조작하거나 말을 하지 못하는 이들이 생각으로 타인과 대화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고 있다. 또한 미국뿐만 아니라 스위스, 중국, 한국 등에서도 비슷한 BCI 연구가 활발히 진행 중이다. 예를 들어 2023년 스위스의 한 연구팀은 완전 마비 환자가 뇌파만으로 나는 아프다, 물을 마시고 싶다는 문장을 전달하는데 성공했고 2024년에는 뉴럴링크에서 첫 인간 대상 이식 실험이 성공적으로 진행되며 실제로 환자가 생각만으로 컴퓨터 마우스를 움직이는 영상을 공개해 세계의 이목을 끌었다. 기술은 어디까지 왔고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현재 AI 신경칩 기술은 초기 단계에 있지만 생각만으로 대화하는 시대가 이미 눈앞에 와 있다. 이 기술이 더 발전하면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스마트폰을 꺼내지 않아도 상대방의 머릿속과 내 생각이 직접 연결되는 소통이 가능해진다. 이때는 언어 장벽도 감정 전달의 한계도 시차도 의미가 없다. 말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는 시대, 우리는 준비되어 있는가? 우리는 과연 이 경이로운 변화에 준비되어 있는가? 편지에서 전보로, 전화에서 스마트폰으로, 그리고 이제는 뇌파로. 인간의 소통 방식은 매번 상상 그 이상을 이뤄냈고 지금도 계속 진화 중이다. AI와 뇌가 연결된다는 이 놀라운 시대, 기술은 점점 기계를 넘어 인간의 의식 깊숙이 들어오고 있다. 이제 소통은 기술이 아니라 존재의 방식이 되어가고 있다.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앞의 현실입니다. ABC 헤드라인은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합니다.